안녕하세요, 복리입니다. 오늘은 2024년 10월 21일 오후 12시 28분입니다. 오늘 첫 번째 비트코인 차트 분석, 두 번째 이더리움 차트 분석, 세 번째 알트코인 차트 분석, 이렇게 세 가지 주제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첫 번째 비트코인 차트 분석부터 빠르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주요 구간을 다 넘어준 것 같아요. 고비는 다 넘긴 것 같습니다. 그래서 4시간 차트, 비트코인 4시간 차트로 지금 볼 거고요. 그래서 전고점 64K부터 그리고 66K까지 넘는 상승이 나왔고, 결론적으로는 제일 중요한 건 여러분한테 말씀드렸죠. 어떤? 대략적으로 3개월부터 대략적으로 73K부터 대략적으로 3월, 3개월이 아니라 3월부터 이어져 내려온 뭐가 있다? 대략적으로 저항 라인을 지금 어떻게 됐다? 상방으로 깨부셨다. 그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일단은 73K부터 대략적으로 3월부터 이어져 내려온 이 저항 라인을 현재 지금 어떤 식으로 비트코인이 움직이냐 깨고, 이 빨간색 선을 어때요? 장대 양봉으로 깨고 내려와도 봐요. 장대 양봉으로 깨고 내려와도 어때요? 이 시가 자리 대략적으로 67,710 시가만 날봉 4시간 차트 시가만 이것만 안 깨면 세력들이 어때요? 여기서부터 장대 양봉으로 올려줬으면 세력들이 67,710 여기서 어때요? 힘을 썼다는 거거든요. 세력들이 올려주고 다시 한번 어때요? 바닥을 이쁜 식으로 이렇게 이쁘게 만들고 바닥을 이런 식으로 U자로 잘 만들고 현재 올라가고 있다. 그래서 이때는 상승 채널을 벗어나도 쭉쭉쭉 올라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상승 채널은 이제 필요가 없으니까 지워볼게요. 상승 채널 지워보고, 그리고 <clears throat> 현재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냥 이제 게임이 끝났다라고만 볼 것 같아요. 이제는 더 이상 큰 하락은 없다. 그냥 주구장창 올라가는 그림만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략적으로 그러면 올라가는 그림, 지금 현재가 어느 때냐라고 했을 때 저 같은 경우는 대충 이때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이제 어느 때가 오냐? 이때. 지금 이때 보이시죠? 이때. 어때요? 현재 전고점 48K를 넘는 이 상승, 현재 이 과정 중에 있다고 봐요. 그래서 대략적으로 이 과정 48K를 넘는 이 과정이 끝난 후에 그 다음에 어때요? 큰 상승이 나오거든요. 더 큰 상승이. 그럼 대략적으로 우리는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죠? 보시면은 73K 대략적으로 여기가 최고점 끝판왕이죠. 그래서 73,800 여기 끝판왕이잖아요. 그럼 지금 어때요? 얘가 이 끝판왕 최종 보스를 지금 뚫으러 이런 식으로 올라갔다가 계속 어때요? 양봉으로만, 날봉으로 봤을 때는 어때요? 양봉으로만 계속 지금 채워지고 있죠. 그래서 현재 지금 이 상황이 과거의 1파 이 시점을 돌아보면 대략적으로 이때지 않나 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이 전고점에 다다르려고 지금 어때요? 이런 식으로 눌리고 올라가는 중, 눌리고 올라가는 중. 보시면은 여기서도 어때요? 눌리고 올라가는 중. 똑같죠? 비슷해요.
그래서 현재 우리는 눌리고 올라가는 현재 여기 단계에 있다. 여기 단계 현재 현 위치가 여기다. 그러면 이제 먹을 파이가 어때요? 현 위치가 전고점도 도달하지 않은 여기 바닥 구간이라면 전고점을 뚫고 엄청난 큰 상승이 나온다. 이걸 보시면 돼요. 다시 한번 어떤 식으로 흘러간다? 대략적으로 우리는 한번 눌리고 올라가는 추세에 있고 전고점 구간에 도달해도 그 다음에는 더 큰 상승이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당연히 이거 전고점 근처 오니까 이거 큰 하락이 있는 거 아니에요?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어때요? 장대 양봉으로 뚫고 어때요? 꼬리로 지금 이 구간 꼬리로 지금 눌려도 다 말아줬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이런 식으로 4% 정도 하락이 나올 수도 있다. 어느 때 대략적으로 73K 구간에 도달하면은 마이너스 4% 정도 하락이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제가 봤을 때는 현재 눌리고 눌리고 올라가는 지금 대략적으로 48K 구간으로 치면은 이 구간이지 않나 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그냥 73K까지 계속 계속 올라가는 차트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73K 구간 도달하면 대략적으로 마이너스 4% 하락 주의. 왜냐하면 전에 이런 마이너스 4% 정도 눌리는 하락이 나왔으니까요. 마이너스 4% 정도 눌리는 하락이 나왔으니까 대략적으로 이런 식으로 날봉으로 봤을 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마이너스 4.2% 눌리는 하락을 조심하셔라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대략적으로 이제 그냥 이런 식으로 어때요? N자 눌리고 올라가는 패턴. 그래서 만약에 73K 구간에 왔을 때 대략적으로 마이너스 4% 정도 눌리는 것만 좀 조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한테 이제는 뭐 비트코인 차트 분석을 굳이 해드릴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냥 이제 올라가기만 하는데 큰 하락은 없다. 그리고 다른 알트코인 개별적인 차트를 주의적으로 좀 볼게요. 그래서 이제는 이더리움 그 다음에 알트코인 위주로 좀 많이 보겠습니다. 그래서 질문을 해주시면 그 코인에 대해서 좀 차근차근 보는 분석하는 시간을 좀 가지고요. 그래서 비트코인 차트 분석은 그냥 73K까지 계속 올라가는 차트입니다. 73K 구간에 도달하면 마이너스 4% 정도. 그러니까 한마디로 약 조정이 아니죠. 약 하락 조심. 그냥 약간의 하락 조심. 이게 뭐예요? 그러니까 한번 롱 포지션 청산시키려는 움직임이 있을 수 있다. 그러니까 73K 구간에 도달하면 조심하시고 73K 전까지는 그냥 계속 올라가는 차트입니다. 날봉으로 보시면 어때요? 날봉으로 보시면은 대략적으로 이렇게 크게 한번 눌리고 여기서부터 어때요? 양봉 나오죠? 그죠? 양봉 나오죠? 음봉 하나 떴죠? 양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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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봉 하나 떴죠? 양봉, 음봉, 양봉, 음봉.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그냥 이건 올라가는 차트입니다. 예, 크게 눌릴 걱정을 할 필요 없다. 그리고 이더리움 차트 분석 한번 가볼게요. 그래서 이더리움 같은 경우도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습니다. 대략적으로 어때요?
여기 삼각수렴 대략적으로 몇 월부터 이어져 내려온, 대략적으로 이때가 언제예요? 대략적으로 8월부터 이어져 내려온, 어때요? 대략적으로 삼각수렴이 있다. 그러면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8월부터 고점, 고점, 고점 부근이죠. 저항이 형성이 되죠. 저점, 저점, 저점을 이은 지지라인이 형성이 되죠. 대략적으로 8월부터 이렇게 이어져 내려온 삼각수렴 구간에서 어디 구간으로 뚫었죠? 상방으로 뚫었습니다. 여러분들 말씀드렸죠. 대략적으로 계속 열려라 참깨 문을 계속 두드리면은 결론적으로는 그쪽 방향으로 뚫릴 가능성이 거의 매우 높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저항 라인 뚫고 장대 양봉으로 뚫고 다시 한번 장대 양봉으로 올려주는 그림. 그러면 이제는 큰 차트로 봤을 때 날봉 차트로만 봐도 이제는 머지 않았다. 불장이 올 시간이 머지 않았다. 왜냐, 이더리움 차트도 현재 200일선 밑에 있는데 200일선 위까지 코앞까지 왔죠. 그리고 200일선 위까지 올라온다는 거는 고점 저항 라인에 이은, 어때요? 고점 저항 라인에, 고점을 이은 고점 저항 라인을 뚫는다는 거고, 200일 저항 라인을 200일선 저항 라인에 뚫는다는 거니까 그때부터는 제가 봤을 때는 엄청 뜨거운 불장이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더리움이 어때요? 이 거대한 대략적으로 5월부터, 이거는 대략적으로 5월부터 시작한 저항 라인입니다. 고점 저항 라인. 그래서 이더리움 차트 말씀드리자면 5월부터 이어져 온 고점 저항 라인 돌파 플러스 200일 저항선 돌파하면은 이때부터는 이제 찐 불장 시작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설명해드리면 5월부터 이어져 온 고점 저항 라인을 돌파하고 200일선 저항 라인을 돌파했을 때 그때 이제 비로소 무슨 불장? 대불장 시대가 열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더리움 차트도 어때요? 8월부터, 이건 대략적으로 8월부터 이어져 내려온 삼각수렴을 상방으로 뚫었다. 그러니까 이미 게임은 끝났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계속 말씀드립니다. 저 같은 경우는 24년 10월 어떤 식으로 계속 말씀드리냐, 날봉으로 200일선 200일 밑에 있을 때 여러분들은 매집해야 된다고 계속 말씀드렸으면 저는 여러분들 증거자료 다 남아있어요. 202선 밑에 있을 때 매집을 해야 된다. 그래서 알트코인 차트 분석 좀 가보겠습니다. 스택스코인부터 갈 거거든요. 그래서 스택스코인 가서 보면은 일단은 스택스코인이 어디 있어요? 대략적으로 날봉 202선이 여기 있죠.
그러면 여러분들 스택스코인 날봉 200일선이면 어때요? 얘가 현재 위치가 여기 있죠? 그러면은 못해도 여기 200일선 이 밑에서 안에서만 매집을 했어도 거의 지금 진짜 완전 내가 완전 여기 최고점에 물리지만 않으면, 최고점에 물렸다 쳐도 곧 있으면은 어때요? 최고점을 넘는 그런 상승이 나오려고 하고 있죠, 스택스코인도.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계속 당부하잖아요. 200일선 여기 밑에 있을 때 제발 좀 매집하셔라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스택스코인 같은 경우는 일단은 고점 저항 라인을 넘어줬습니다. 첫 번째 스택스코인 고점 저항 라인 돌파 완료. 그 다음에 이제는 200일선 저항선 돌파를 해야겠죠. 그래서 고점 저항 라인 돌파했는데 200일선 돌파는 아직 못했다. 그러니까는 200일선 돌파했을 때 그때 이제 찐 불장 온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언제? 200일선, 여기 200일선을 돌파했을 때 진짜 불장이 온다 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근데 찐 불장은 솔직히 이더리움이 가야 찐 불장이 올 것 같아요. 이더리움이 고점 저항 라인 돌파, 200일선 저항 라인 돌파를 해야 찐 불장이 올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그냥 뭐 말할 것도 없습니다. 현재 그냥 고점이 올라가는 형태, 그다음 저점이 올라가는 형태, 그 고점도 현재 올라갔으니까 어때요? 이런 식으로 지금 상승 채널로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스택스코인 좋게 보고 있습니다. 더 그래프 차트도 보시면은 대략적으로 고점 저항 라인을 지금 언제 뚫었어요? 지금 막 뚫었어요. 지금 막 현재 여기 구간에 고점 저항 라인 뚫었죠. 그래서 보시면은 어때요? 고점 저항 라인이 여기가 있는데 어제 대략적으로 어제 날로 10월 20일부로 더 그래프는 고점 저항 라인은 지금 막 뚫었습니다. 지금 막. 그러니까 완전 바닥 구간에 있다. 더 그래프 차트도 저점이 계속 올라가고 있고 이제는 고점을 갱신을 해줘야겠죠. 그러면 어때요? 얘가 이런 식으로 올라갔다가 한번 눌리고 이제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형태가 돼서 상승 채널로 타고 크게 올라가는 차트가 될 겁니다. 더 그래프 차트는 현재 200일선 밑에 있으니까 아직도 바닥 구간에 있고 현재 200일선 저항 라인은 돌파하지 못했습니다. 똑같아요. 고점 저항 라인 돌파했습니다. 그 다음에 200일 저항선 돌파는 어때요? 못했다. 그래서 일단은 다 돌파하면은 이것도 찐불장이 오겠죠. 그래서 오늘 영상은 이렇게 짧고 굵게 하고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계속 올라간다, 뭐 눌릴 걱정하지 마라, 이런 말밖에 해드릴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솔직히 불장 때 계속 이렇게 올라가는데 여기서 뭘 더 말할 가치가 있을까요? 그죠? 여기서 그냥 기다리면 됩니다. 그래서 알트코인 개별 강세가 올 것 같고요. 이제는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최고점에 도달했을 때 이때부터 이제 비트코인 차트 분석을 그러니까 한마디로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드릴 수 있는 거지, 일단은 이렇게 불장이 오면은 그냥 계속 무지성으로 올라가기만 하는데 거기서 굳이 비트코인 차트 분석을 뭐 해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현재 비트코인 차트 분석은 그냥 73K까지 이런 식으로 N자로 눌렸다가 이런 식으로 N자로 올라가는 형태, 이렇게 올라가는 형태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73K까지는 크게 염려하지 않아도 된다. 그래서 크게 쭉쭉쭉 올라가는 차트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차트는 그렇게 분석을 하고요. 이더리움 차트도 결론적으로는 8개월부터 이어져 내려온 삼각수렴 상방으로 돌파했고, 대략적으로 이제는 5월달부터 이어져 내려온 고점 저항 라인만 돌파하면은 이제 찐 불장이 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스택스 코인, 더그래프 코인 차트 분석 해드렸습니다. 둘 다 고점 저항 라인을 돌파했는데 200일선은 돌파하지 못했다. 네, 200일선 돌파를 해야 이제 진짜로 쭉쭉쭉 올라가는 그런 차트가 그려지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현재 2024년도 10월 21일 오후 12시 42분이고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